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 국무부는 한국을 방문 중인 스티븐 비건 대북 특별대표의 북한 접촉 가능성과 관련해 발표할 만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비건 대표는 조속한 미북 실무협상 재개를 희망했는데 북한은 미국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이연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의 모건 오테이거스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스티븐 비건 대북 특별대표의 북한 접촉 여부에 대해 선을 그었습니다. 한국을 방문 중인 비건 대표는 북한과 접촉할 계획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And we don't have any additional meetings or stops to announce for Mr. Biegun.
앞서 국무부는 비건 특별대표가 19일부터 20일까지 일본을 방문하고 이어 한국을 찾아 22일까지 머물 계획이라고 발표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비건 대표는 이 기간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 가능한 북한의 비핵화에 대한 조율을 강화하기 위해 한국과 일본의 당국자들을 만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비건 대표의 이번 방문이 북한이 강하게 반발해온 미한 연합훈련 종료 시점에 이루어지는 것이어서 방한 기간 북한 측과 접촉할 가능성이 제기돼 왔습니다. 비건 대표는 한국 외교부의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과 만난 뒤 미국은 준비가 돼 있다면서 조속한 미북 실무협상 재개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We are prepared to engage as soon as we hear from our counterparts in North Korea.
비건 대표는 이어 지난 6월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 판문점에서 만난 직후 자신과 협상팀에게 북한과 실무협상을 재개하라는 과제를 줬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은 비건 대표의 방한 둘째 날인 21일 기관지인 노동신문을 통해 미국을 비난했습니다. 미국의 대조선 적대시 정책이 북한의 자위적 대응 조치들을 취하게 하고 있다면서 미국을 직접 비난하고 미한 연합지휘소 훈련 등을 거론하며 미국 때문에 한반도 정세가 갈수록 악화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화와 협상을 통한 미북 관계 개선과 평화체제 수립은 자신들의 일관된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이현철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비핵화 약속을 이행할 것을 여전히 기대하고 있지만 대북 제재는 유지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21일 공개된 미 정치매체 워싱턴 이그제미너와의 인터뷰에서 미북 정상은 그동안 만남을 통해 비핵화와 그에 따른 북한의 안전보장과 번영의 달성 방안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켜왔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위원장이 약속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재를 유지할 것이고 또 김 위원장에게 비핵화가 북한의 옳은 길이라는 확신을 주기 위한 노력을 계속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최근 미국인의 북한 여행 금지 연장 조치와 관련해 미 정부는 해당 규제를 해제할 만한 충분한 진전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유엔 안보리의 대북 경제 제재를 완화할 만큼 충분한 진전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결론 내렸다고 설명했습니다.
The Islamic Republic of Iran and its proxies continue to.
세계 최대 규모로 상륙작전 등을 수행하는 미 해병대 데이비드 버거 사령관이 취임 이후 첫 해외 일정으로 일본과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 버거 사령관은 일본 방문에서 한일 관계 악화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고 우방 간 군사정보 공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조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취임 후 첫 해외 순방에 나선 데이빗 버거 미 해병대 사령관은 일본 방문 중 열린 기자회견에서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악화된 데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Details of that negotiation that you're speaking of, I think I'm hopeful.
미국과 한국, 일본에게는 북한 문제 등 직면한 도전 과제가 있다는 겁니다.
We should all be concerned when part of an alliance, any part of any alliance, has some challenges. I am confident that the right leaders are talking. I am confident that we all share a common view of the threat to stability in this region.
버거 사령관은 한국 정부 측에서 파기 가능성이 거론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에 대해선 군사정보 공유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파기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But from a military perspective, it's important to be able to share information because each country has information that the other ones will need. And the ability to move that is very important from a military perspective. So I'm optimistic it'll get worked out.
그러면서 미한일 3국은 북한과 중국이 가하는 위협에 대해 공통된 인식을 갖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all three agree what the near-term threat is, and you highlighted it from North Korea, and the long-term strategic threat to stability in this region and the world is China. All three of us agree on that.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연장 여부 결정 시한은 오는 24일입니다. 이때까지 한일 양국 중 어느 쪽이라도 연장 거부 의사를 밝히지 않는다면 협정은 자동으로 1년 연장됩니다.
오늘 오전 일본 정부는 最大の問題はですね、国家間の。
미국의 스텔스 전투기 F-35B의 일본 도입 방안도 논의한 버거 사령관은 22일 한국을 방문합니다.
My focus is the common threat.
버거 사령관은 한국에서 국방 관계자들과 만나 양국 공조 방안을 논의하고 주한미군 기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일본이 북한의 핵무기 능력에 대한 위기 인식을 높였습니다. 다음 달 공개될 올해 일본 방위백서에 북한이 핵무기를 소형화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했다고 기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일본 정부가 다음 달 각료회의에 제출해 승인받을 예정인 2019년 방위백서에 북한이 핵무기의 소형화와 탄두화를 이미 실현한 것으로 본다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위백서의 초안을 입수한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이 같은 표현을 처음으로 방위백서에 기재했습니다. 지난해 방위백서엔 북한이 핵무기의 소형화와 탄두화를 실현했을 가능성을 생각할 수 있다고 밝혔지만 기술 진전이 예상됨에 따라 북한의 핵무기의 소형화와 탄도미사일 탑재 가능성에 대한 위기감을 표시한 것이라고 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대화 국면에서도 계속 핵무기 관련 개발을 지속해왔다면서 일본의 이 같은 반응은 자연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은 지난해 싱가포르 1차 회담 등 세 차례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 한반도 비핵화에 대해 약속을 했지만 북한은 그동안 핵무기를 정교화시키기 위한 작업을 계속해왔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It doesn't surprise me they were probably continuing work on their nuclear weapons programs, just not, doing so in such a visible way. And not everything requires visible testing. A lot of the work is done in laboratories, in underground facilities.
윌리엄스 부국장은 이어 북한은 핵무기 소형화 단계에 안착한 이후엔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의 대기권 재진입 기술에 집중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 방위백서 초안은 자위대 초계기 위협 비행 레이더 조사 갈등과 일본 자위대함에 대한 한국의 욱일기 게양 자제 요청 등을 언급하며 한국 측의 재발 방지를 강하게 요구하고 있다는 내용도 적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
한국과 일본, 중국이 한반도 문제와 관련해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21일 베이징에서 한중일 3국 외교장관 회담을 개최한 뒤 3국이 한반도의 대화 추세 유지에 노력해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 영구적인 평화체제를 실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강경화 한국 외교장관은 이와 함께 3국은 한반도를 포함한 동북아의 평화와 안정이 공동의 책임이라는 데 인식을 같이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고노 일본 외무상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를 완전히 이행하는 데 공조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왕이 외교부장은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 아시아 배치 계획과 관련해 이를 결연히 반대한다며 한국, 일본과 함께 지역의 안보와 안정을 수호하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세계 식량계획 WFP가 지난해 북한에서 약 19만 5천 명의 유치원 어린이들에 대한 식량 지원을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WFP는 21일 발표한 2018 연례 성과 보고서에서 북한과 관련해 지난해 자금 부족으로 지원을 상당 부분 축소하거나 중단할 수밖에 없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에서 5세 이하 취약 아동과 임신부, 수유모, 식량과 영양안보에 취약한 소녀 등에게 제공되는 식량 배급량을 줄였고 8개 지방의 보육원과 병원, 기숙학교에서 아동들에게 제공하던 비스킷 배급도 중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세계식량계획이 지난해 12월 발표한 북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대북 지원에 필요한 금액은 5,200만 달러였지만 실제 할당된 기부금은 2,200만 달러에 그쳤습니다.
폴란드의 한 국제 여행사가 자국 내 관광객들은 매년 10명 안팎으로 북한 관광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의 로고스 여행사는 20일 북한 관광에 대한 폴란드 내 관심 정도와 참여 등을 묻는 VOA의 질문에 10명에서 12명 정도의 소규모 그룹이 해마다 몇 차례에 걸쳐 북한을 방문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로고스 여행사는 북한 관광총국이 운영하는 조선관광에 소개된 국제여행사 중 하나로 조선관광은 백두산, 칠보산 지구관광 등을 홍보하며 로고스 여행사 같은 서방국가 여행사들을 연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